안녕하세요. 네, 이제 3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3부 매니악이라는 캐릭터로 가고요. 네, 이게 WTF. 아, 샷건 같은 느낌이죠. 세 발인데 한 발당 데미지가 6. 아니네요. 그러면 18 데미지고 헤드샷 데미지가 36. 괜찮은데요? 야, 이거 괜찮네. 아우, 소리도 막 그냥 울리는 게 괜찮아요. 근데 저는 이 총을 잘 안 썼죠. 총알 나가는 속도도 마음에 들고. 어우, 그냥 시원시원한데요. 좋아요. 헤드샷. 네, 좋습니다. 헤드샷. <laughs> 세 발. 아, 괜찮네요. 괜찮네요. 좀 괜찮네. WTF 맞나? <laughs> 자, 다음은 뭐지? 총 캐릭터가 아니라 워리어네, 워리어. 네. 망토 둘렀어요. Grasshopper 메뚜기인데 유재석 총. <laughs> 한 발당 데미지 5, 4발 나갑니다. 아, 약간 난사가 있고요. 근데 이런 총이 오히려 쓰기가 굉장히 좋죠. 조준선도 뭐 저 정도면 적당하고. 아, 시원시원합니다. 역시 총도. 근데 메뚜기라는 이 Grasshopper라는 이름답게 총 소리가 약간 이렇게 약간 가볍네요. <laughs> 아, 네. 다트 메이커라고 나오는 저 친구는 오, 뭐 촉촉하네. 와, I'm your father는 아저씨랑 되게 비슷하죠. 나이스 잡. 네, 좋습니다. 다음 거 바로 갑니다. 다음, 아, 또 얘 해적인데? Pirate? Pirate? 다음 총은 섀도우 비. 오, 그림자 벌이야. 데미지를 못 받네. 너무 빨리 가서. 오, 이 쏘니까 총알 나가서 맞는 자리에 뭐야, 이 유령 같은 애들이 같이 가 있는데요. 이거 뭐 캐리비안의 해적 나온 그 친구. 아, 주인공 이름 까먹었다. 하여튼 그 선장을 패러디한 것 같아요. 아, 네. 데미지가 나쁘지 않죠. 조준선도 길고 많이 쏘는데요? 데미지가 3, 3, 한, 근데 총알이 6발인 것 같다. 아, 네, 좋습니다. 나이스 잡. 아, 저 친구 저 이름이 아직도 기억이 안 납니다. 자, 이번 히어로, 히어로. 근데 말이 히어로지 초사이언을 형상화한 것 같죠? 초사이언도 총은 쏩니다. 데미지 8, 샷 2. 오, 네, 이것도 똑같이 28에 16. 총은 빠방, 빠방 이렇게 나가죠.
좀 조준하고 쏘기 전까지만 이 기가 모아지는데요? 쏠 땐 없어지는데? <laughs> 아, 네, headshot 나쁘지 않아요. 아, 좋습니다. 감도 좋고 조준선도 적당하죠. 네. 아, 뭐 한 큐에 그냥 샥샥. 샷건 아니고 나서야 뭐 이제 쏘는 데는 뭐 발로 누르면은 빗나가겠지만, 네, 이제는 많이 숙달돼가지고요. 쉽게 쉽게 갑니다. 아, 네, 원아이디죠. 잘가. 네, 다, 오, 벌써 5명을 빠이빠이 시켰네요. 아, 이게 5명이라고 해야 되나? 25 나왔습니다. 25. No thank you. 또 갑니다. 이번엔 패셔니스타. 패셔니스타. 아까 해골들이 떴는데 이젠 나비들이 뜨죠. 네, 패셔니스타 옆엔 나비가 있어야지. Purple power, 보라색 힘으로 갑니다. Black shot 6발인데 데미지 한 발당 3. 전체 데미지 18. 빠바방. 아, 역시 난사 되죠. 근데 이게 아무래도 한 개 한 개당 데미지가 적으면 확실히, 네, 이 데미지가 좋다고 할 수가 없죠. 네. 난사가 돼서 지금 안 맞을 게 맞았죠. 난사가 심한 것들은 주로 이렇게 조준선이 짧아요. 그런 것 같죠. 좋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Headshot 계속 나오고요. 크레이지 아토스 또 나왔습니다. 아토스 이제 그만 crazy 할 때가 되지 않았니? 응? 어우, 지금 괜찮죠? Headshot이 아주 예술로 들어갑니다. 네, 네. 이게 이 발수가 많으니까 데미지도 이제 역시 좋네요. 끝나고 나니까 나비들 승천합니다. 다시 왔네요. 이번에는 베테랑, 베테랑. 영화 베테랑도 비슷한, 아, 죄송합니다. 베테랑. 근데 왠지 데미지 10에 발수 2개, 그랜베리 같은 느낌 2발. 하이트 이거 그거다. 이 총도 괜찮았는데 이게 소리가 약간 저기 그 소음기 같은 이 소리. 이런 비슷한 느낌의 소리죠. 오, 스파이크, 윅, 브레이크, 윅, 브레이크. 네, 아, 두 발, 한 발당 데미지가 10이니까 두 발 다 들어가면 wow, nice job. 이건 excellent죠. 아, 이 정도면 뭐, 이거 좋습니다. 저 정도. 아, 좋아요. 자, 이번엔 Fire 근데, 아, Fight Free였구나 아까는. 이건 number 8, number 8, 한 발당 8, 8. 조준선 봤어요? <laughs> 이게 저격총이다 보니까, 어우, 조준선이 이야, 이걸로는 뭐 거의 실패할 수가 없다고 봐야 되죠. 근데 역시 한 발이 나가서 끝내는 거 보니까 신중하게 쏴야 되겠죠. 네, 이게 어차피 시간 제한이 없는 거라, 네, 천천히 쏘시면 됩니다. 한 발당 데미지 14, 헤드샷 28. 야, 거의 30에 600 하는 데미지죠. 어우, 이거 4발 맞았는데 벌써 이렇게 됐어요. 마지막은 바이바이. 오, 아니네. 바이바이. 헤드샷일 때만 좋은 총인가봐요. <laughs> 그렇다고 합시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슈퍼 솔저였고요. 자, 드디어 나옵니다. 사이보그. 이전에 그 로보라는 캐릭터와 제가 헷갈렸다 그랬죠. 비슷하다 그랬죠. 자, 10발에 나가는데 데미지가 2예요. 그러면 기본 데미지 20입니다. 합이면 헤드샷이면 40 데미지죠. 한번 봅시다. 이건 미니건. 미니건 맞나요? 이 미니건 아닌데 이거. 띵. 이 총은 누르는 순간 저 잉 소리가 나면서 멈춰요. 저렇게. 그리고 10발이 한꺼번에 나갑니다. 와, 저 비비탄 총같이 작은 느낌인데 한 발 맞으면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그냥 아픈 게 아니라 너무 아플 것 같아요, 진짜. 예전에 비비탄 총도 그 피스톤 세게 해가지고 이 살에 맞으면은 막 죽고 그랬거든요. 그런 느낌. Slap the clock. 어우, 막 양복 입고 와가지고 선글라스 끼고서 막 어우 막 아파. 근데 이게 어우 야, 헤드샷을 맞으니까 쭉 다네. 몸에 맞으면 별로 안 다는데 헤드샷을 맞으니까 어우 야야 아우 야야 내가 다 아프다. 잘가. 어우, 사이보그니까 저 큰 총도 그냥 막 들고 가는 것 같아요. 라는 느낌. 5명 중에 마지막 이제 남았고요. The Firefighter. 네, 소방관이죠. 네, 소방관님도 총을 듭니다. 어떤 총이냐 하면 총이 아니고 수류탄. <laughs> 한 번 던지는데 13 데미지가 답니다. 근데 제가 이거 진짜 힘들더라고요. 이게 던지는 거는 나가는 게 아니라 위로 던지는 거잖아요. 근데 조준선이 워낙 짧아가지고 아, 저게 <laughs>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연습 진짜 많이 했습니다, 제가. 아, 계속 헤드샷 나오죠. 머리에 팡팡 떨어져. 근데 이게 수류탄이다 보니까 이 캐릭터들도 까매져서 가요. 아까 왜 우리 저 뭐 이렇게 좀 폭발하는 그런 야, 안녕. <laughs> 미안, 홈런했어. 다시 해야 돼, 처음부터. 아우, <laughs> 홈런했어, 홈런. 홈런. 잘 못하니까 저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순간 비껴나가면 아, 이렇게 한 타임 쉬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죠. 솔직히 제가 이번에는 좀 미스했어요. 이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짠! 앙! 짠! 앙! 머리에다가 수류탄을 앙! 머리 아니었나? 빵! 네, 얘 까매져서 나갑니다. 애들이 그냥 시커멓게 타가지고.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셸던 슈터. 머리가 아니라 짧았는데 이번엔. 야, 근데 이게 13 데미지씩 계속 하기가 이게 힘든데. 오! 헤드샷 나왔죠. 이게 헤드샷으로 터지면 이 데미지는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좋아. 이렇게 가는 거야. 옳지. 그렇지. 헤드샷 나왔죠. 아우, 뭐 빵 하고 사라졌어요. <laughs> 자, 5명을 또 5마리라고 하긴 좀 그렇고. 100! 그렇지. 아, 이거 뭐냐. 뭐 물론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100 나오면 기분 좋죠. 자, 캐릭터는 이제 다 했습니다. 지금까지 전체 1번부터 캐릭터 끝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3부에 여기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클래식으로 하겠습니다. 블랙 스파크, 블랙 스파크 초심으로 돌아와서 블랙 스파크. 말은 안 맞지만 블랙 스파크. 이것도 탄 2개인데 데미지가 8이에요. 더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탄알이 검었네. <laughs> 이거 맞는 순간 까매집니다. 야, 다 터지네. 콩알탄? 콩알탄? 콩탄? 뽀봉 소리 나죠? 뽀봉! 이거 적인 것 같습니다. 이 소리가 한 발 나갈 때 저 유탄 발사기에서 나가는 소리랑 되게 비슷한데 뽀봉! 실제로 유탄 발사기가 펑 하고 안 나가죠. 뽕 소리가 나는데 위력은 어마어마하죠. 아, 얘 뭐야. 노르만 바이트스? 바이트스? 바이스? 근데 되게 개구쟁이처럼 생겼어요. 총도 저기 총 들고 있어요. 어우, 스나이퍼 건 들고 와서 잘가 했죠. 자, 이제 캐릭터는 별 의미는 없고요. 이제 총 보여드리는 게 남았는데, 일단 히트맨, 다시 한번 히트맨. 우리 영국의 히트맨이라고 생각하면서 Yellow Bird, Yellow Bird, Yellow Bird. 야, 근데 한 발당 데미지가 15야. 잘 써야겠네. 근데 이거 칼처럼 생겼죠? 근데 쏘는 건 바주카포네. <laughs> 잘못 썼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조준선이 워낙 짧아가지고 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옳지, 그렇지. 빵. 어이, 차. 이게 나가는 것도 뒤에 이 검은색 연기를 내면서 미사일같이 나가네요. 뭔지 모르겠어요. 무슨 무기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아마 임의로 만든 것 같은데.
오우, 야, headshot 그래도 어떻게 좀 잘 나옵니다. 이상하게 쏘는 느낌이야. 하지만 바주카포 같이 이렇게 연기를 내면서 나간다는 거. 데미지 15, headshot 30. 아, 30 좋습니다. 30. 야, 30 세구나. Headshot 아니네. 미스터 V 바, 오, 미스터 V 바이바이. Headshot. 오, nice job 좋죠. Nice job. 캐릭터는 의미가 없지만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Camouflage. Shadow off. 아, show off, show off. 역시 세 발 나가는데 데미지는 한 발당 데미지는 6. 6mm 6, 6, 6, 6, 18. 30이 넘는 데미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아, 이 shotgun이네. 야, 이 터져서 세 발 나가면 집중을 잘해야 돼. 약간 위로 쏘셔야 됩니다. 한 1mm 정도 위로. 그래야 거의 적중하더라고요. 살짝, 그렇지. Headshot을 맞추는 느낌으로 이렇게 쏴야 멀리 있는 것도 일직선으로 맞게 되더라고요. 자, 용빌 나왔습니다. 용빌 드래곤빌. 아, 이거 이래가지고 언제 하나 shotgun. 아우, 그래, 한 발당 데미지 6이라서 headshot 해봐야 12인데, 어우, 터졌다 이거. 아까 반은 넘어갔죠. Headshot 벌써 7째 나왔습니다. 7발 나왔는데 오케이, 괜찮았네요. 그죠? 좋습니다. 네, 다음 캐릭터로는 뭐가 좋을지 한번 볼게요. President 갑니다. President. 네. Baby 몬스터. 작은 몬스터예요. 작은 baby 몬스터 갑니다. 오우야, 이 baby 작은 몬스터만큼 짧게 짧게 가네요. 빵빵. 아, 네, 괜찮아요. 조준선이 뭐 그렇게 짧지가 않아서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위력은 센데 왠지, 아, 그래서 baby 몬스터구나. 이 친구 또 나왔네. 이름이 다르죠. 니켈 스카르. 오, headshot인데 24, 12 데미지구나. 12 데미지. 근데 왜 이렇게 세게 느껴지죠? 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캐릭터는 의미 없지만 그래도 미스터 프레지던트 같은 멋있는 캐릭터를 다시 한번 골라보면 로보 출동해봅시다. 로보. 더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데미지 한 발당 데미지 7, 세 발 나가고요. 그래, 로보 뭔가 약해. 뭔가 그 실버스타 스텔라 갑시다. 네, 산탄이죠. 아니지, 난사. 근데 가끔씩 일렬로도 나가고. 좋네. 레벨 벌써 570이나 됐습니다. 이거 500으로 시작했었죠. 맞네. 어?
뭐 그렇다고 합시다. 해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하고요. 계속 쏘는 와중에 벌써 거의, 네, 이번에 나오는 그 총들은 다 거먹게 돼요. 탄이야, 탄. 그냥 총탄이 아니고 큰 수류탄 같은 다 까매집니다. 피카붐, 피카츄가 아니고 피카붐. 붐인데 피카야? 아, 네, 헤드샷 좋죠. 벌써 데미지가, 아, 좋습니다. 예, 역시 까매져서 나가죠. 좋아요. 벌써 5. 네, 빠이빠이 시켰고요. 아, 이게 한 번 100 주면 한 번 25 가네. 네, 역시 no thank you 했고요. 다음 캐릭터는 역시 제가 좋아하는 스파이크. 이걸로 한번 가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스파이크 가는데, 뭐야. 스테시 밥, 스테시 밥, 스테시 밥. 한 발 데미지 16입니다. 이게 저기네. 뭐라 그러지? 유탄 발사기에 그 연달아 나가는 거, 케이퍼 같은 느낌? 막 뽕! 이렇게 나가죠. 뽕! 근데 데미지가 16이었죠. 이게 생각보다 짧아요. 조준선이. 아이, 지금 집중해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리가 너무 웃겨요. 뽕! 이제 실제로 이 무기에서 나는, 발사할 때 나는 소리가 나니까, 아, 저는 좀 감회가 좀 다른데요. 물론 제가 보병은 아니지만, 네. 그래도 이제 쏴봤으니까, 네. 이 느낌을 알죠. 오, 헤드샷 나왔습니다. 32. 좋습니다. 세 번째, 이 끝났네. 바이바이. 그레이, 뭐야? 그레이? 네, 그레이 어쨌든 보냈고요. 네, 저는 이 캐릭터가 좋아서 다시 가겠습니다. 패스파인더, 패스파인더. 오, 이거 한 발당 데미지가 20이야. 바주카포죠. 예전에 바주카포라고 불렀던 펜자파우스트죠. 원래 이름은. 네, 현재 지금 사용되고 있는 무기 이름은 펜자파우스트. 그래도 캐릭터로, 아, 그래. 예전에 이게 딱 맞는다고 생각했었습니다. 좀 뭔가 왜 어울리는 것 같죠? 소리하고 조준선은 짧은데 역시 콩알탄 미사일 내보내서 보내고 있습니다. 와, 이거 뭐 <laughs> 허허허. 뭐 기분은 끝내줍니다. 쏘는 기분 나네요. 소리하고 빵빵. 이 딱 트리거를 당겼을 때 이 발사되는 소리는 안 나는 것 같아요. 오, 40 떴죠, 40.
릴빌. 어우, 너 또 끝났는데 이번에 맞으면? 아니네. 야, 1 남았니? 와, 정말 빵빵 터집니다. 자, 이제 이 마지막 무기가 남았는데요. 얘 또, 얘 그레이트합니다. 이름이 빅마우스예요. 큰 입. 4발 나가는데 한 발 데미지 6이고요. 나중에 24인데 그러면은 합하면 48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얘 미사일 나가는 거예요, 느낌이. 우리 4발짜리 그 옛날에 코만도에서 나왔던 그런 4발짜리 미사일, 소형 미사일. 근데 얘는 4발 다 쏩니다, 한 번에. 자, 캐릭터를 뭐로 갈까요? 뭐로 갈까요? 베를랑 갈까? 베를랑? 아바타? 슈퍼 솔저? 레오? 뭐가 좋을까요? 스파이는 좀 너무 그렇고 마샬 괜찮을 것 같아. 마샬? 스나이퍼? 스나이퍼 갑시다. 스나이퍼 좋아. 빠바바바. 그죠? 이 하얀 콩이 나가는데, 아, 이 연기 뿜으면서 나가는 거 멋있죠, 이거. 와, 그레이트합니다. 빠바바바. 빠바바바. 이거 할 때 뭐 거의 제가 볼 때, 아, 이거 끝판왕이다. 아, 기분이 막, 소리도 막, 우와, 막, 그냥 계속 누르고 막. 근데 이거 실패했을 때가 더 웃겨요. 막 쏘고 나서 뻘쭘한 느낌? 이제 저기 한 발 쏘죠. <laughs> 네. Ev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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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il 토니. 나쁜 토니! 가, 토니! 벌써 갔냐? 네, 이제 다 했습니다. 요렇게 해서 모든 캐릭터와 모든 총을 다 보여드렸는데 뭔가 아쉽죠. 아, 이대로 끝나긴 뭔가 아쉬워요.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얘가 들면 진짜 전쟁을 하는 듯한 약간 그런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Camouflage 군인인데, camouflage는 이제 위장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런 개구리복, 옛날에 우리가 불렀던 개구리 군복 같은 이 캐릭터고 거기에 군용 무기를 들었으니까요. 뭐 어떤 총은 군에 쓰기도 하고 다른 곳에 쓰기도 하는데 이거를 특수 경찰이나 진압대가 쓰지는 않을 테니까요. 그쵸? 오, 얘 데미지 봤어요? 어우, 나이스 받을만 하지. 와, 한 방에 그냥 너무 짧게 그냥 샹샹샹샹. 이제 여기서 끝내고 어쌔신 키트에서 뭐 이제 업그레이드 하겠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얘기가 없어요. 7개? 9개? 네, 캐릭터도 뭐 사이버펑크 아웃핏이라 그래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는데 아직 안 됐고요. 그래서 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저 친구 나오면은 캐릭터 뭐하고 총하고 뭐 더 안 해요. 유료 요것도 솔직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 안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MR.GUN이었습니다. 1부, 2부, 3부로 나눠서 모두 보여드렸고요. 지금까지 나온 모든 총과 모든 캐릭터를 보여드렸습니다. 어때요? 재밌으셨나요? 지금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온라인 게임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번에는 다음부터는 다시 오프라인 게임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뭔가 좀 영화 같은 게임을 하나 같이 하고 싶은데 아직 준비가 덜 됐어요. 그래서 다른 고전 게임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건 이제 또 뭐 제가 선택을 하는 거겠죠. 또 뭐가 올라올지는 아직 몰라요. <laughs> 또 오프라인 게임을 한다는 거, 엔딩 있는 게임을 한다는 거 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네. 특별히 뭐 재미가 없더라도 계속 올릴 겁니다. 꾸준히 정말 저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꾸준히 끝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